여러분들이 어, 작업하다가 실수했을 때 실행 취소, 그거는 컨트롤 Z인데 컨트롤 Z는 한 번밖에 안 돼요. 컨트롤 Z 이렇게 한 번만, 한 번만 실행 취소해요. 근데 컨트롤 Alt Z를 누르게 되면요, 어, 실행 취소가 계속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뒤로. 예, 이런 식으로. 뒤로 갈 때는 컨트롤 Alt Z, 다시 뒤로 간 거를 다시 앞으로 올 때는요, 컨트롤 시프트 Z, 컨트롤 시프트 Z를 계속 누르게 되면은 다시 앞으로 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히스토리라고 하게 돼요. 히스토리. 그러면 윈도우 메뉴 들어가시게 되면은 예, 히스토리를 갖다 한번 열어볼게요. 히스토리를 갖다 열어서 보시게 되면은 내가 작업한 영역이 쭉 들어가 있어요. 히스토리 역사죠. 포토샵 작업한 게 이렇게 다 안에 예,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하나하나. 작업한 내용을 볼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거는 어, 설정하기 나름인데 여러분들 Edit 들어가 볼게요. Edit에서 Preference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Preference 안에서 맨 위에 제너럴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제너럴 체크하시게 되면은 요와 같은 창이 뜨는데요. 요 안에서 네, 위에서 네 번째에 있는 퍼포먼스를 선택해 볼게요. 퍼포먼스 선택하시게 되면은 어, 여기서 History and Cache라고 되어 있죠. History State 값을 한 백으로 설정해 놨어요. 그러면은 백 번까지 실행 취소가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포토샵 작업한 게 백 번까지 기억을 하는 거예요. 천 번 설정하면은 천 번까지, 만 번 설정하면 만 번까지. 그런데 캐시라고 돼 있잖아요. 이 히스토리 수치, 수치값이 크면 클수록 내가 작업한 거를 많이 기억할 수는 있지만 많이 기억하려면 어떻게 돼요? 용량이 커야 돼요. 그래서 너무 수치를 너무 많이 이렇게 입력하면은 컴퓨터가 용량이 딸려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입력해 주시는 게 좋고요. 포토샵 처음 설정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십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한 오십에서 한 백 정도로 예, 바꿔줄 수 있도록 하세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메모리라고 옆에 왼쪽에 되어 있는데 여기서 나는 포토샵을 어느 정도 비율로 내 컴퓨터로 쓰겠다 라는 거 갖다가 체크하는 거예요. 이 포토샵을 어, 백으로 이빠이 가득 채워놓게 되면은 다른 거 띄워놓으면은 좀 버벅거려요. 다른 게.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도 열고 뭐 다른 작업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하게 예, 맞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다른 거 체크하지 마시고요. 히스토리, 예, 히스토리 값만 한 오십으로 체크해 줄 수 있도록 하세요. 오케이 눌러주고, 그러면은 히스토리가 예, 오십 번까지 작업을 하게 돼요. 이렇게 하나하나 예, 작업한 내역을 볼 수도 있고 실행 취소도 가능하게 되겠어요.